어, 저 왜 위에서 왜 찍는? 어, 저, 저 여기 땜빵 있는데.
어우, 씨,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요. 좀 가만히 좀 하지 마시라고.
어, 그러니까 아 여기 여기가 예, 아, 알았어.
그런 거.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지? 일로 가자.
내려가도 돼요.
아, 내려가도 된대요.
내려가도 돼요.
아, 된대요?
예, 내려가도 돼요.
괜찮습니까?
네네네.
아, 혹시 청와대에서 나오셨나요?
아니에요. 여기 그 주차장 밟고 오는데 거기 저희 땅이에요.
네?
아.
저희 저 주차장 밟고 오신 건 저희 땅이에요.
아, 네.
아.
아, 축하드립니다.
주차장 밟고 온 거 저희 땅이람. 아, 조심하세요.
아, 여기 청와대구나.
여기가 청와대죠?
아, 네.
아, 예.
수고하십시오.
아, 아까 그 말 저기 되게 부럽다.
어떤 거요?
지금 밟고 오신 거 우리 땅입니다.
저분.
예?
직원인데.
어디 직원이세요?
어디 직원이요?
이거 갤러리 직원이에요. 이, 이 땅은 제, 제 저희 땅은 아니에요.
아, 갤러리 땅.
아, 그럼 누구 땅이에요?
사장님 땅인데.
아, 사장님, 아, 사장님, 아, 재밌으시네.
<laughs> 사장님 땅.
아, 예, 예.
아, 잠깐만, 얘기를 안 나볼 수 좀.
어, 혹시 이, 인터뷰 좀 해볼 수 있을까요?
어, 괜찮아요?
예, 저, 저희는, 저희가 부탁드리는 거라서.
예, 예. 어떻게 저 본인 땅 가서 하시나?
네네네네. 아니요.
여기.
아, 여기 좋네요. 그늘도 있고.
여기 좋네요.
어, 전 영광입니다. 그게 아니라 진짜.
예.
여기는 사장님 땅이 아니, 아닌가요?
여긴 아니죠.
아, 네.
여긴 나라 땅이죠.
여기는 나라 땅입니다. 나라 땅.
예.
네, 나라 땅에서.
그럼 여기 앉아서. 네.
퀴즈 맞히면 뭐 줘요?
아, 예, 그럼요. 일단 저, 저희 설명을 다 드릴게요.
퀴즈 맞춰야지.
아니, 아까 그 굉장히 저희들이 공교롭게도 사장님 땅을 좀 저희가 밟게 돼서.
아, 그러니까.
예.
네.
거기 사장님 땅이세요?
네네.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저는 뭐 거기 주차하는 줄 알고.
아.
네네네.
아, 예, 예.
저희 갤러리 오는 차들만 그냥 될 수 있어요.
아, 갤러리
아,
네네네네.
이용 주차장.
갤러리 이용 저
네네네네네네.
그럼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될 수가 없는 거고요.
주차장이구나.
네, 그렇죠.
아.
네네.
아니, 그 저기 저기 오늘 휴일인데 이렇게 나와서 근무를 하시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마음이 아팠어. <laughs> 아우, 저는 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하니까 제가 정신이 없어서.
아까 어디 전화 통화. 아니, 오늘 몇 시에 출근하셨습니까?
저 그 일곱 시 반?
아유,
오우, 왜 이렇게 했지?
그러니까. 아, 일이 있어서요.
무슨 일이?
아, 그 아픈 일이죠, 그냥.
어디가?
휴일에 직장 출근하는 일이 그냥 아픈 거죠.
아.
그냥. 네네.
네. 일단 혹시 본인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럴까요?
어, 저는 김세훈인데요.
김세
<laughs> 어, 전, 전, 네.
김세훈 씨. 김세훈 씨세요?
네.
예, 예.
혹시 어디, 어디 사시나요?
전 상암동이요.
아, 상암동.
아, 상, 아, 상암동이시고.
네네네네네.
정확히 실례지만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이런 저런 일을 하는데.
혹시 결혼은 하셨나요? 아, 그럼 오늘 와이프께서는 뭐라고 하셨나요?
네네네네.
와이프께서 그냥.
제가 아이가 셋인데
네.
아이고, 오늘 휴일날, 아이고.
지금 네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이런 휴일날 근무하면 좀 마음이 조금 더 무겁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예.
아, 정말. 월급을 받으니까. 네, 그런 얘기죠.
예.
그러니까.
자녀분이 세 분이나
아.
네.
되시고 오늘 같은 날 그 사실 휴일날 다른 가족처럼 함께 놀아주지 못하는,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저 아버님의 마음이 좀 많이 무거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죠?
네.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아, 퀴즈, 아, 키, 지금 그게 아니라요. 퀴즈 뭐 맞춘다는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 그 그런 얘기를 좀.
어, 퀴즈. 저는.
아, 이거 좀 아니 그게 아니고 마음이 무거우시잖아요.
<laughs> 안 무거워요, 그러니까. 아, 나 지금 봐가지고 너무 가벼워.
아니 왜 짜증을 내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아니 그러니까 예.
아, 저는 지금 이, 예, 이런 애도 저, 여기 처음인데,
네.
예.
어, 너 보니까 너무 지금 제가 얼떨떨해서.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실 수 충분히 있어요.
예. 예.
식사는 하셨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그, 그, 그 꼬마김밥 좀.
어, 그럼 꼬마김밥.
아.
꼬마김밥.
아, 괜찮은데.
아, 그래도 하나. 한번.
아니 왜냐면 식사를 안 하시고 또 오늘 식사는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예. 아침에 먹었어요.
뭐 드셨어요?
맥도날드에서. <laughs>
<laughs> 맥머니?
왜?
아, 예.
아니, 아 슬퍼.
뭐가, 뭐.
자꾸 밝게 웃지 마요.
그러니까. 아이, 그, 아이, 그러니까 얘기, 가족 얘기만 하지 마요, 그러니까.
아, 나 슬퍼. 아니 그러니까 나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나 지금 자꾸 웃지 마세요.
이게 지금 안 넘어가요, 그게 아니라. 저도.
나 슬프니까.
아니, 문제 언제 내요, 그게 아니라.
아 잠깐.
문제는 지금이 몇 시에요? 열한, 열두 시인가요? 열두 시 반에 냅니다.
아니 그
삼십 분 토크를 더 하고.
어.
아, 저희가 기본적으로 토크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제가 다행히 시간이 있어서 여기 지금
그러니까 다행이에요.
예, 예, 예.
앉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다행이에요. 근데 오늘 어떻게 시간이 되셨어요?
아니, 지금 그냥 열심히 저 관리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나와 계신데 뭐가 관리를 하고 있어요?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게 뭔 프로예요?
응?
이게 뭔 프로예요?
와, 근데 진짜 저, 저보다 뭐 형님이시겠지만 엄청 산만하시네요.
아, 그러니까.
형님, 저도, 저도 산만한데.
아니, 그래서.
지금 유퀴즈 온 더
예.
아, 공중파예요?
블럭이라고.
아, 이거 tvN.
tvN, tvN.
아, tvN. 아, 그 얘기하세요, 근데.
<laughs>
<laughs> 네네.
그래서 뭐였죠? 뭘 물어봤죠, 아까?
아, 저도 모르, 이쪽에서 물어봤는데 제가 이쪽에 대답한 것 같은데.
저기 아니 저기 김용씨 죄송한데 아니 잠깐만 저기 회사 생활 괜찮으신 거죠?
그러니까, 아, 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행복하죠? 아, 네.
<laughs> 사장님한테 좀 자주 듣는 얘기 혹시 뭐 있으세요? 사장님이.
아, 나무랄 데가 없다고.
아 진짜요?
아, 예.
오.
아 그래도 회사에서는 진짜 이게 좀 그 신망이 좀 두터우신 모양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하는 일이 그렇게 비중 있는 일이 아니라서. <laughs> 제가, 예.
아, 그럼 직책은 어떻게 되세요?
아, 과장이에요.
아오.
오, 과장님. 아.
예. 어.
아 좀 진급이 빠르신 거예요?
아니, 늦은 거죠. 어, 저 어르신 오셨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르신 오셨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저 어르신.
아, 여기다
나 저 무서운데.
일로 오세요. 제가 저, 저 들어다 드릴게요.
아저씨네들 뭐 촬영해?
아유 이거 뭐, 뭐 이거 들었어요?
어르신, 인증샷 찍어요. 인증샷. 인증샷 찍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사진이 뭐야?
인증샷 찍어.
죽을 때 놀러 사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저기, 저, 아니 그거는 저기 저기 영정사진이고요.
아니 이게 뭐요?
나 지금.
<laughs> 아유 과장,
아, 아.
네네네네네네.
아 여기시구나. 아 저기 어르신 가방 가져가셔야죠.
네네네. 저분은 항상 여기 은행 가시는 일이 일이에요.
아 그래요?
저분은. 네, 네네네네.
아,
어, 근데 은행을 거의 뭐 매일 가신다는 거는 뭐.
어, 이제 돈이 많다는 얘기죠.
아. 아니.
그 저기 저기
<laughs> 돈이, 돈이 많아요.
이렇게 가만히 계세요.
왜?
그죠?
왜?
가만히 좀 계세요. 그 왜 그런 얘기를 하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럼 퀴즈만 내주세요. 빨리 가고, 빨리 하고 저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니, 퀴즈는 말씀드린 열두 시 반부터 저희가 이제.
열두 시, 와, 이십 분 더? 헐.
아, 우리 어머니 나오니.
아니 저기 같이 좀 얘기 좀 나누실래요?
왜 여기 와서 참석을 해?
나 퀴즈 맞추려고.
별꼴이네.
아니야, 확, 아니야, 괜찮아.
이거 봐, 이거 봐요.
알았어요.
과장님.
퀴즈 맞히면 선물 준대.
화이팅!
이거 저기 퀴즈 맞히면 저희가 백만 원.
뭐 더운 물이 필요한가?
어, 진짜?
어, 네, 네.
예?
어, 퀴즈 몇 개, 몇 개 맞춰야 돼요?
더운 물이 돼서 끓여다 주나 하고 나왔어.
어, 저, 저, 에?
아, 차요?
더운 물이 없잖아.
예, 맞습니다.
그래, 끓여다 줘?
더운 물을?
<laughs> 가만히 계, 과장님, 아, 저희한테 얘기한 거니까 가만히 계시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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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근데 아니 인기가 왜 여기 와 있어? 나 그게 이상스러워.
누구요?
아, 근데 저기
퀴즈 맞추려고.
여기 저기 과장님 잘 아세요?
왼수지 뭐.
인수덩어리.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이제 딱, 딱, 거봐.
아,
아, 딱 나왔다.
아, 이십 분.
내가 아, 그 단어가 생각 안 났는데 지금 얘기를 하셨어.
어떤, 어떤 거요?
왼수통.
아, 아니요, 제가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laughs> 왜, 아니, 그러니까, 아니, 친하신 것 같긴 한데, 약간.
아, 진짜로. 왜냐하면, 예, 예, 예. 아우, 제가 말동무 해드려요. 예, 예, 그럼요.
아, 그래요?
예, 시, 그, 그.
아니, 보니까 되게, 되게 좀 친하신 것 같더라고, 두 분이.
예, 그러니까 지나가니까 말동, 어우. 어우, 저 왜 위에서 왜 찍는, 어, 저, 저 여기 땜빵 있는데?
어우, 진짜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요. 좀 가만히 좀 하지 마시라고.
어, 그러니까, 아, 여기, 여기, 예, 아, 알았어.
그런 거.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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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어머, 커피 가져온 거 있으면 더 타잡숴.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왜 여기
아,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많이.
와서 어쩌면은지 내가 알아.
내 퀴즈 맞춰야 된다니까.
정말인지.
퀴즈를 맞춰야지 내가 있지.
아니 그러면 자기네 집 앞에 가지 왜 남의 집 앞에 와 있어?
이분들이 그랬어. 아, 나한테
아, 죄송합니다.
암만 생각해도 이상해.
그래. 아, 키, 아, 나, 아, 그러니까.
나중에 두고 보자.
아, 진짜.
어, 시트콤이야?
아니,
자기네 집 앞에 가서 해지 왜 남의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 우리
집 앞에.
하다 보니까.
집도 아닌데 뭘.
나는 우리 집 봐줘서 좋아. 그래서 타온 거요.
아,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게.
나 집 비었는데 우리 집 봐줬잖아.
어, 그렇지.
아유, 아유.
네, 아, 네네.
저희 거는 아니지만, 여기 또 저기, 우리,
네네네. 네네네네.
네, 또 어머니께서 이렇게, 아,
여기 또 저기.
그러니까.
아, 나는 이게 그래서, 이게 나는 거리에 나오는 걸 참 좋아해요.
네. 어.
<laughs> 진심으로. 아, 나 정말 기분 너무 나쁠라 그러네.
아니, 진짜니까요.
아니, 진짜.
아니, 왜 이거, 아,
아니, 나는 과장님 얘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데 왜 내 얘기를 진심으로 안 들어줘요?
아니, 아니, 진짜 와다, 아니, 진짜 와닿아요. 그냥 길거리 돌아다니시면서, 예, 그러니까 그거.
아, 예, 예, 예. 자, 우리가 이제 오늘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네네.
예.
뭐, 뭐 혹시 건배사 뭐 없습니까?
네네네네, 그러니까.
요즘에 회사에서 하는 거 많이 있던데.
뭐 하는 거 없어요? 좀 특이한 거?
예.
건배사 뭐.
뭐 예를 들어서 건배사, 뭐 프랑스 건배사 마숑 드숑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뭐예요?
<laughs> 어, 뭐 있어요?
아,
마숑 드숑. 제가, 제가 마숑 하면 드숑.
아, 그
저희, 아, 저희 아버지가 알려주신 거예요.
자기야.
저희 아버지가.
아니, 마숑 드숑.
아, 진짜로. 얼마 전 가족 모임 때 어, 프랑스 건배사로 진지하게 한번 하겠습니다.
자기야.
내가 마숑 하면 여러분들은 드숑. 자, 마숑! 마숑!
저기 과장님.
어, 네.
네.
마숑, 아니, 나, 아, 나 처음, 처음 들었어요.
예. 아, 참.
그, 아니, 근데 진짜 웃기네요. 마, 마숑?
마숑 드숑.
드숑.
드숑. 예.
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자기야 화요일이 왜 좋아?
화요일은 유퀴즈 날이니까.
어 좋아, 화요일 좋아.